규제입니다. 갈래는 논설문이다. 여러분, 논설문의 목적이 뭐야?
설명.
잘한다.
후후.
잘한다. 과, 그 논설문은 여러분, 와, 날아다니지 마. 기어다니니까 잡아버렸잖아.
잔인해.
아이, 어쩌라고 그러면.
뿌듯하다.
칠판에 있는데.
하나의 작은 생명을.
선생님은 오늘 정말 좋은 일을 하신 거예요.
<laughs>
<laughs>
논설문의 목적은 설득이에요.
음.
어, 너희들한테 설, 뭔가를 설득을 해주고 싶은 거야. 얘가 도대체 설득하려고 뭐가, 뭐, 설득하려는 게 뭐냐면, 과학 연구 주, 자유에 대해서 상반된 입장에 대해서 설명하듯이 먼저 설명을 해. 이해돼요? 설명을 먼저 하고 나서 무엇을 이야기를 하냐. 이 대립을 해소할 수 있을 만한 해결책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해결책이 필요하다는 걸 주장을 하고 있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여러분? 과학 연구의 자유를 주장하는 입장이랑 규제를 주장하는 입장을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이해됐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는 성격이 굉장히 강해요. 이거를 예를 들어서 증명한다 해서 무슨 적? 예를 들어서, 여러분, 예를 들어서 증명한다야. 무슨 적이겠어?
어, 예.
예정.
예증적.
예증적.
어, 그냥 줄이면 돼. 예를 들어서 증명하니까. 어, 예증적 성격이 굉장히 강하고, 여러분, 과학적인 것을 설명을 하기 때문에 과학적인 성격도 굉장히 강합니다. 자, 특징. 대립하는 주장의 주장, 아, 주, 입장의 주장과 논거가 각각 제시가 돼요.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자유를, 자유를 보장해야 한다. 과학연구에는 자유를 보장해야 한다랑, 아니지, 과학연구도 규제를 해야지라고 하는 대립되는 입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입장을 각각을 노, 주제를 어, 예를 들어서 증명을 해줘요. 주장과 근거를 들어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냐면 얘 주장은 뭐예요? 이 대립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어야 한다가 이 글의 주장이라고 했잖아요. 시간적 순서에 따라 입장과 관련된 사회적 역사적 배경의 변화. 그러니까 여러분, 사회적 역사적 배경을 제시를 하고 이에 따라서 무엇을 입장에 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어떻게 시간순으로 해줬다 했지. 시간순이라는 것은 여러분 알고 계실게요. 통시적이다 그래요. 시간을 통해서 통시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상반된 주장을 절충한다. 자, 여러분 상반된 주장 나온다 했지?
각각을 나눠준다니까 여러분. 자유를, 과학연구의 자유를 인정해야 된다라는, 규제해야 한다를 무엇을 한다 여러분? 절충을 해. 한쪽만 받아들이자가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아? 한쪽만 받아들이자가 아니고 절충을 해. 이만큼 양보하고 이만큼 서로 양보를 해서 무엇을 만들어야 된다. 이게 주장이 뭐라고? 야, 이 사람의 주장이야. 이게 이 사람의 주장이야. 해결 방안을 한쪽만 딱 치우치지 말고 해결 방안을 모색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논설문은 서론, 본론, 결론의 삼 단 구성인 거 알겠죠? 서론에는 인간 배아 복제에 관해서 찬반 입장, 그 논란의 이면에, 이면 여러분 다른 면 안쪽에 과학 연구의 자유에 관한 쟁점이 존재한다. 그러니까 쟁점을 소개를 해주는 거야. 이해됐어요, 여러분? 쟁점을 소개해 준다, 주고 나서 자유를 보장해야 한다는 입장과 제한하는 입장이 대립하고 있고 각각을 설명을 해줘요. 그 다음 과학 연구의 자유의 보장과 규제를 적절하게 조화시켜야 된다. 절충을 해야 된다. 됐습니까? 절충을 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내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오일에 세계 최초로 복제된 포유동물 돌리가 태어났습니다.
둘리도 아니고 돌리도.
돌리예요. 돌리 양이요, 양.
오.
돌리는 다 자란 양의 체세포에서 채취한 유전자를 복제해 만든 양이래요. 이후에 둘리를 도... <laughs> 아, 네가 둘리라 해가지고 둘리 나오잖아. <laughs> 돌리를 생산한 기술을 응용하면 여러분, 인간의 유전자를 가질 수 있는 폴리와 몰리까지 탄생을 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그럼 이거 왜 필요하냐? 필요하니까 뭔가 했겠죠, 여러분? 폴리와 몰리는 사람에게서 피를 응고시키는 단백질 생산 유전자를 추출해서 양의 젖생산 유전자의 이식, 젖에서 혈우병 치료제를 생산하기 만, 하기 위해 만든 양이래요. 여기까지는 이해돼요? 여기까지. 자, 유전자 복제 기술로 만든 이들 양은요, 동물 복제를 이용해서 인간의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었다라는 의의가 있는데, 이후에 동물 복제에 관한 실험과 실험 시도들이 걷잡을 수 없이 퍼진다면 인간 복제 실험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렇죠? 인간을 아예 복제를 할, 왜 양도 복제를 했고 양에 심지어 인간 유전자를 심는 것까지 가능을 했단 말이야. 그럼 이게 자꾸 자꾸 퍼져가지고 인간까지 복제하면 안 돼. 어떻게 이런 생각이 나올 수가 있겠죠. 이해됐어? 그러면 인간 복제 실험에 관한 논쟁으로까지 치닫게 되었고 이러한 논쟁은 오랫동안 지속이 되었대요. 이 논쟁의 이면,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중요한 문제가 자리 잡고 있었는데 그것은 과학자의 연구 자유를 어디까지 허용해야 하느냐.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나타나 있는 현상, 쟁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이 쟁점 이면에는 자유, 과학의 연구 자유를 어디까지를 허용을 해야 되냐라는 다른 쟁점이 숨어 있더라 라는 이야기를 해놓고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실 거면 생명과학이나 생명공학 연구활동에 종사하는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대부분의 과학자 네모칠게요. 인간 배아 복제를 포함한 배아 연구를 정부가 규제하는 것은 과학자들의 자- 연구 자유를 침해하는 행위라고 주장합니다. 자, 그러니까 자유를 보장해야 한다라고 생각한 사람들한테 지금부터 네모를 칠 거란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아먹었어요? 그러니까 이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뭐라고 해? 과학 연구의 자유를 보장해야 돼. 국가가 침해하면 돼, 안 돼? 안 돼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과학의 발전을 인위적으로 막아서는 안 되고 과학자의 자유로운 연구를 보장해야 한다는 논리죠. 이와 같은 입장에서는 인간 배아 복제를 지속적으로 연구해 그 기술 발전시키고 응용하면, 자, 난치병 치료 밑줄 할 수 있으며 우리나라 밑줄 과학기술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 근거예요. 근거. 얘들이 국가가 자유를 건드리면 안 된다 했잖아. 그치? 그러면 얘네들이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 자, 과학에는 그, 그 과학 연구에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으니까 너네가 건드리지 마가 되겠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떤 긍정적인 면모를 이야기를 했냐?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한 거야. 인간의 난치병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길 거고 우리나라의 과학기술 경쟁력도 높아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주장을 밑줄 비판하는 입장에 우리 세모 칠까 동그라미 칠까? 여러분 어떤 게 더 편하니?
세모.
세모가 편해?
규제해야 된다는 입장인 거죠? 그죠? 규제해야 한다는 입장에서는 인간 배아 복제를 초래할 수 있는 연구에 엄격한 사회적 규제를 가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야, 주장했으니까 이제 근거 나와야 될 거 아니니? 그치? 세나야, 이해됐니? 주장 나왔으니까 근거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들은 인간 배아 복제가 엄연한 생명체인 배아를 조작하고 실험을 죽이는 일련의 밑줄 비도덕적 행위를 수반. 함으로 연구의 자유는 마땅 미명하에, 연구의 자유라는 미명하에, 미명은 여러분 그럴듯하게 세운 명분하에 허용될 수 없는 일이라고 보죠. 아울러 그들은 만약 인간 배아 복제를 허용하게 된다면 이는 곧 인간 개체 복제, 즉 자 밑줄 인간 복제로 나아가게 되는 길을 열어주게 될 것이라는 걱정을 한 거죠. 결국에는 인간 배아 복제, 배아도 생명이다. 됐어요? 첫 번째, 인간 배아도 생명이야. 그럼 이거 비윤리적이야, 비도덕적이야가 첫 번째 근거였고, 인간 배아 복제를 하면 나중에는 인간 복제까지 할 거 아니니 이게 두 번째 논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생명 복제를 둘러싼 인간의 이면, 논쟁의 이면에는 자유, 연구의 자유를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쟁점이 자리 잡고 있죠. 이처럼 과학연구의 자유와 한계를 어디까지로 설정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는 과학연구에서 매우 중요한 논란거리가 되었습니다. 본론, 학문 및 연구를 하는데 일체 외부 간섭으로부터 자유로울 때 진리가 가장 잘 접근할 수 있다는 믿음. 어느 쪽에 대한 믿음이에요, 여러분? 자유를 인정해야 한다라는 축이죠. 이해되셨어요? 이 측은요, 오랫동안 이어져 왔대. 자, 그러니까 선생님이 여기 입장 변화가 나타난다 했지, 그치? 역사, 사회, 역사적 배경 오랫동안 자유를 인정해야 되는 걸로 가지고 왔었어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시죠? 이십 세기 중반에 이르기까지 과학자 공동체는 자유 밑줄 네모 과학자 공동체. 자율성을 바탕으로 운영됐으며 과학자들이 자유, 연구의 자유를 만끽할 수 있어야 과학의 진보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생각이 강력하게 유지가 됐대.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시간 변화 나타날 거예요. 처음에는 과학자들한테 자유를 충분히 유-, 하게 해줘야 자, 과학의 진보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대. 과학은 그 성격상 사회로부터, 이거 주장이야. 사회로부터 분리된 특수한 영역이기 때문에 객관적인 진리 탐구를 주된 활동으로 삼고 사회와는 무관하고 따라서 사회의 통제에서 벗어난 것이 바람직하다는 주장을 했던 거죠.
이해됐어? 과학 성격상 사회랑은 분리되어 있는 거다. 사회랑 관련 있는 게 아니다. 그쵸? 그러면서 객관적인 진리를 주된 활동으로 한다. 사회는 무관하고 사회 통제선 당연히 벗어나야 돼. 왜? 사회랑 관련이 없으니까. 이렇게 생각했대. 언제까지? 이십 세기 중반까지. 됐습니까? 이해돼? 그러니까 자유 보장을 해야 한다 라고 생각한 것까지가 몇 세기까지다? 이십 세기 중반까지다. 그런데 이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을 겪습니다. 네. 거기서 과학이 비윤리적인 실험을 엄청나게 하죠. 알아요? 마루타, 독일의 가스 실험 같은 것들도 있고요. 일본의 생체 실험 같은 것들도 있잖아요. 표정이 왜 그래? 생전 몰랐던 사람인 것처럼.
아니요, 알고 있었어요. <laughs> 너무 무서워서.
이러한 인식이 어, 과학자 공동체 자율성에 대한 이러한 인식이 확산되고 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과학과 사회 사이 일종의 사회계약이 맺어집니다. 배경이 뭐라고 여러분? 자율성에 대한 인식 확산. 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무엇이 일어나냐? 국가는 과학이 사회기관에 있어, 기, 사회의 기관에 있었던 농업이나 의료 및 군사 부분의 성장, 즉 전반적으로 공공의 이익을 극대화할 것을 기여할 것을 기대했고요. 과학에 기대, 그 지원을 해주고요. 조건이 뭐라고 여러분? 조건이 뭐라고? 사회에 이바지해야 돼. 이해됐어요? 사회에 이바지할 것을 기대하며 과학에 지혜하고 과학자 공동체의 자율성을 존중합니다. 이것을 무엇이라냐? 일 차 사회계약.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제일 차 사회계약까지. 근데 제일 차 사회계약에서는 우선 과학이 농업이나 의료, 군사 전반적인 공공의 이익을 극대화할 것을 기여를 할 것을 기대한 거예요. 이해됐어요? 기대하면서. 국가가 과학연구를 규제하지 않고 오로지 지원함으로써 과학연구의 성과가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게 일 차 사회계약에 따라 전후 미국 과학자 공동체는 국립과학재단, 국립보건연구원 등의 정부기관을 통해 엄청난 규모의 연구비를 지원받게 됐습니다. 이것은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서구 선진국도 거의 보편적으로 일어난 현상이었죠. 대부분의 나라에서 학문 및 연구의 자유를 헌법으로 인정하고 있으며 그에 따라 기본적으로 학문 및 연구의 자유를 대, <clears throat> 대한 외부적 교육을 적절, 규제를 적절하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학문 자유를 헌법으로 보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헌법을 가지고 오면서 그 어떤 신뢰도를 높이고 있죠. 여러분, 신뢰도 높이고 있습니다. 이해됐죠? 헌법 가지고 오면서 신뢰도 높이고 있습니다. 헌법 제이십이 조 일 항 모든 국민은 학문과 자유, 예술의 자유를 가진다라고 규정함으로써 학문의 자유를 헌법에 근거한 기본권 보장으로 보고 있죠. 여기서 학문의 주 자유는 연구의 대상, 선정, 연구방법, 연구내용, 연구시기, 연구장소 결정 등과 관련된 연구의 자유를 포괄하는 범주죠. 학문의 자유에 대한 이 헌법 조항은 학문 활동이 국가 권력부터 자유로운 영역으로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되고 있죠. 왜냐하면 학문 활동이란 기본적으로 인간의 정신의 자유로운 추구를 기반으로 하므로 학문을 수행하는 개인의 인격적이고 자율적인 책임을 핵심으로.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다 여러분? 개인의 인격적이고 자율적인 책임을 핵심으로 합니다. 개인들이 알아서 자율적으로 책임을 져라. 과학자들이. 이해되셨어요? 너네가 인격적으로 알아서 책임을 져라 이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과학 연구의 자유는 무제한으로 보장되어야 하느냐? 여러분 질, 질문하고 지가 대답하겠죠. 의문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혹여 과학 연구로 말미암아 전에 없던 위험이 발생한다고 해도 과학의 진보를 위해서는 그 연구를 해야, 해야 되냐? 이해됐죠? 여러분, 지가 물어보고 지가 대답해. 무슨 법? 문답법입니다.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현재 많은 법학자들은, 자, 법학자들, 법학자, 연구의 자유는 민주주의 사회에서 충분히 보장받아야 하긴 하지만 기본권은, 기본권의 하나긴 하지만 법학자들 밑줄 치고요. 연구의 자유가 무제한으로 보장될 수 없는 일! 에 밑줄 치고 화살표 오시고요. 그러면 어느 정도의 규제는 필요하다는 뜻이겠죠? 이해돼? 그럼 법학자들 세모 쳐야 되잖아.
이해됐어요, 여러분? 법학자들 세모 쳐야지. 연구의 자유라는 가치는 모든 가치들에 희생하면서까지 보장되는 절대적 가치가 아니라는 입장이죠. 즉 연구의 자유도 생명, 신체, 자기결정권, 인간의 존엄에 위배되지 않는 한도에서 보장돼야 한다. 쉽게 말해서 한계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어느 정도 규제는 필요하다라는 입장인 거예요. 거의 다 끝나요. 거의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한 장 남았어요. 조금만 힘내세요. 이십 세기 중반에 지나면서 이성과 진보의 화신을 믿었던 과학이 원자폭과 같은 대량 살상 무기를 만드는 데 쓰이기도 하고요. 인간 소외나 환경 파괴의 주범이 되기도 했습니다. 과학이 대량 살상할 수 있고요. 또 뭐라고? 환경 파괴 됐어요? 의 주범이 되고 있다. 과학이 이런 인식이 인식이 확산이 되면서 과학자의 사회적 책임과 과학 연구에 대한 규제의 필요성을 주장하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규제의 필요성이 대두됐다. 됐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목소리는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과학사회 사이, 과학과 사회 사이의 제이 차 사회계약이 맺어지면서 더욱 커졌습니다. 이 차 사회계약은 뭐냐면 이 차 사회계약이란 바로 신학, 산학 협동이라는 과학의 산업화와 상품화가 가속되는 경향을 의미하죠. 이 새로운 사회계약에서 대부분의 과학연구활동은 산업적 이익 증대와 국가의 경제적 경쟁력 제고에 기여하는 한에서만 지원을 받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전폭적인 지원을 받다가 이거에 한해서만, 그러니까 지원의 정도가 줄어들었죠. 그 결과 대두, 자, 사회개혁 필요성이 대두됐는데 이 차 사회계약으로 이런 규제 필요성이 더 커집니다. 자, 이 차 사회계약이 맺어지면서 무엇이었냐? 비밀주의, 연구 비밀주의가 커져요. 그 다음에 과학 연구활동에 수많은 인력과 자금을 거대한 연구과제.
그러면 개인이 이걸 전부 다 알 수 있을까? 과학자들은 복잡하고 거대한 연구 과정 속에서 극히 일부만 담당이 돼서 연구 전체 내용을 파악하기 어렵죠. 그리고 자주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여지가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러니 뭘 못해? 개인의 자율적 책임이 못해. 봐봐. 이만큼 커버려. 나는 이것만 해. 이 많은 것 중에. 그 전까지는 개인의 자율적인 책임이 중요하다, 윤리적인 게 중요하다 그랬는데 이만큼 커지는데 나는 이만큼만 하는 거야. 이 차 사회개혁 때문에 여러분 이만큼 커지고 비밀로 해버리는 거야. 이해돼? 연구를 비밀로 하고 커져버려. 연구 비밀주의가 생기고 연구가 거대화가 돼. 나는 개인은 이막 이거밖에 몰라. 내가 하는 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알아 몰라? 모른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이게 대